경남 학생 인권조례 추진하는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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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들에게 가출할 권리, 동거할 권리가 웬 말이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에게 가출할 권리, 동거할 권리 가르치는 청소년 노동인권조례를 집어넣은 박종훈 교육감의 경남 학생인권조례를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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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학교가 이념, 이념성이냐? 성희와 성정치, 학생들에게 성관계가 웬 말이냐? 아이들에게 동성 성행위가 웬 말이냐? 항문 소개하라. 우리 아이들을 에이즈 걸려주면 누가 책임지라고 우리 아이들에게 성관계할 권리가 있다고 가르치느냐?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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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나무 나무.
이게 이 인권 조례가 그 교육 그 지구별로 이거 지역에 시행하는
이미 네 개 지역 경기
뭐라 뭐랬는데? 애들이랑 게임하고 있으라고 했어. 빨리 갔다 올게. 근데 게임하다가 책상을 보여주셨어요. 그 게임 꺼먹어가지고. 근데 순간 뭐지?
박종훈 교육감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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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받아! 받아! 받아!
소수를 핑계삼아 절대 다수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 조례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자, 빨리 좀 움직여주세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차별의 객관적 기준 없이 자의적 잣대를 인권이라 기망하는 박종훈 교육감의 경남 학생 인권 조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교육포기 조례, 교권포기 조례, 교육 붕괴, 학직 파괴, 무법 천지, 폭력 교실, 현실된다. 경남 학생 인권 조례 추진하는 박종훈 교육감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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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도 안 된다고 담배도 안 된다 말하며 우리 학생들은 왜 성은 자유인가? 술도 안 되고 담배도 안 되는데 왜 성관계는 자유인가? 왜 성관계는 인권이라고 경남 학생들을 나쁜 성정치로 이용하는가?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경남 학생 인권조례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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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걱정, 교육 걱정, 자녀 걱정에 피 눈물 난다. 우리 아이 믿고 맡길 곳은 어디인가? 누구의 유약을 이익을 위한 조례인가? 방종으로 몰고 가는 경남 학생 인권 조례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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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나라 걱정, 교육 걱정, 자녀 걱정에 피 눈물 난다.
자, 우리 선생님 조금
경남 학생 인권조례 추진하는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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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들에게 술도 안 되고 담배도 안 되는데 왜 성관계는 아이들의 인권이냐? 초등학교에게 성관계가 웬 말이고 중학교에게 성관계 인권이 웬 말이고 고등학생들에게 성관계 권리가 웬 말이냐? 우리 아이들에게 동성 성행위를 가르치는 것 결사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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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남 학생 인권조례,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거짓 인권조례, 가짜 인권조례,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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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종훈 교육감은 경남도민을 우랑하지 마라! 박종훈 교육감은 경남의 학부모를 화나게 하지 마라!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경남 학생 인권조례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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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 포기, 교권 포기, 교육 붕괴, 학습 파괴, 폭력 교실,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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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들에게 담배도 안 되고 술도 안 되는데 왜 성관계는 인권이냐? 우리 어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에게 성관계 할 권리가 웬 말이냐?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경남 학생 인권조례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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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은 인권이 있고 교사 인권은 어디 있느냐? 나라 걱정, 교육 걱정, 자기 걱정에 피 눈물 난다. 박종훈 교육감이 실시하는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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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학생! 저까지 가서 돌아와. 아니 내 말은 저 새로
당겨주세요. 우리 앞쪽으로 좀 당겨, 앞쪽으로 좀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당겨주세요.
학생! 학교가 이념도구냐? 성행한 성정치 세뇌하는 박정훈은 사퇴하라!
자녀 미래 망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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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망치고 교육 붕괴, 교권 붕괴, 우리 아이들 망치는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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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맑은 조국 파괴하고 동시 파괴 조장하는 경남 학생 인권조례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성관계 할 권리가 웬 말이냐? 성경 자료는 맘대로 살아라. 학교에서 잠을 가르치고 교실 시간 내 인터넷을 해도 되고 아이들이 방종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사퇴하라! 영혼 파괴하는 박종훈 교육감의 경남 학생 인권조례는 우리 아이들을 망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우리 아이들에게 성관계가 웬 말이냐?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성관계 할 권리가 웬 말이냐? 나쁜 학생 인권조례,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우리 아이들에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아이들에게 성관계 할 권리가 웬 말이냐? 우리 아이들에게 나쁜 것을 가르치고 동성 성행위를 가르치는 나쁜 경남 학생 인권조례 박종훈 교육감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학생 학교가 이념도구냐? 성해방 성정치 세뇌하는 박종훈 교육감은 즉각 경남 학생 인권조례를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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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을 성노예로 전락시키고 우리 아이들에게 일그러진 성가치관을 교육시키는 박종훈 교육감은 경남 학생 인권조례를 즉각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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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 학생이 성관계할 권리가 웬 말이냐? 중학교 학생이 성관계할 권리가 웬 말이냐? 고등학교 학생이 성관계할 권리가 웬 말이냐? 우리 아이들에게 나쁜 것을 가르치며 인권이라 말하는 박종훈 교육감의 경남 학생 인권조례 결사 반대!
네, 반갑습니다. 네.
촬영하고 오셨네.
일 인 시위 신고를 저희들이 해놓았습니다.
예.
그러는 자를 연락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원해서 새로운 시간과 새로운 시간에 일 인 이 인 시위 자원 신청을 차후에 받을 테니까 염두에 두시고 다음번에 자원해서 신청하시고 일 인 이 인 시위를 한 달 동안 계속 해 나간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행진을 조금 더 앞에 생각하시고 지금 여기서 신호등이 초록불이 들어오면 들어갈 수 있는 한도 안에서만 건너가시고 나머지 분들은 계속 깃발과 피켓을 좀 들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피켓과 깃발을 옆에 옆에 있는 분한테 부탁을 드리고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한 달 동안 일 인 이 인 시위를 고현 사거리, 학교 입구 들어가는 입구, 똥촌 사거리 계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자, 초록불이 들어왔습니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이십사 초 정도는 있으니까 다 건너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건너갈 수 있는 분만 건너갑니다. 건너갈 수 있는 분만 건너갑니다. 예, 서, 요까지만, 요까지만 건너가시고. 자, 광고 말씀 드리시면서 해산합니다. 피켓과 깃발을 옆에 사람한테 부탁할 수 있으면 부탁하시고, 어, 건너서 맡기시고 가도록 하는데, 집회는 일 인 시위, 이 인 시위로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어, 자원하시는 분들 연락처로 연결해 드릴 테니까 자원하셔서 계속적으로 어, 실상을 알리시는 일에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가셨네요. 사진을 못 찍었네. 다 가셨네요. 사진을 못 찍었네요.
옆에 사람한테 피켓과 깃발을 부탁하시고 바로 가실 분은 바로 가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깃발과 피켓을 모아주시고 건너편에 가가지고 두셔야 됩니다.
저기, 저기 이, 이것도 이것 이쪽에 있는 것 이쪽에 있는 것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기, 이거 깃발,
우리 박영진 선생님은 저 건너편에 본부 측에서 협조 요청이 있으니까 방...
경남 학생 인권조례 제정 반대 예, 거제도 집회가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피켓 들고 오십시오.
자, 여기서 바로 가실 분은 바로 가시되 피켓과 깃발은 옆에 사람한테 부탁하고 가시고 일 인 이 인 시위를 앞으로 한 달 동안 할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이거 자꾸 흔들면 안 돼. 아니요, 십칠 일 그거 어디 가야 돼요. 깃발 다 들고 와주십시오. 이쪽에 모아주세요, 깃발.
예. 자, 이쪽으로 모아주시고요.
깃발 둘둘둘 말아, 이쁘게 말아주세요. 이쁘게 말아주십시오. 깃발, 저기 우리 선생님들 깃발 좀 이- 안에 들으셔서 이쁘게 좀 말아주십시오. 이렇게
자, 우리 여기 남은 분들 여기 오셔서 깃발 좀 말아주십시오.
이 안쪽에 들어와서 깃발 좀 막아주십시오.
깃발. 우리, 예, 예, 우리 귀하신 여사님들 여기 오셔가지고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깃발 좀 말아주십시오.
말아주십시오. 요 깃발 좀 말아주십시오.
예.
자, 오늘 멀리서 오셔가지고
이쁘게 말아주십시오. 깃발.
예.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좀 부탁드려요. 앞으로 오시면, 앞으로 오셔가지고 깃발을 좀 이쁘게 좀 말아주십시오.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파란색은 파란색대로 해주세요. 그래 나중에 헷갈리잖아.
예. 파란색.